자, 2차 방정식의 중근 마이너스 3을 가질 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중근 마이너스 3을 가진다는 것은 2차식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x의 제곱은 0 이렇게 생겨야 되겠다. 맞지? 그래야지 중근인 마이너스 3을 가지는데, 그런데 앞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x 앞에 계수가 4가 됐습니다. 그럼 이 4를 보고 여기에 이렇게 4를 맞춰주면 되겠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4이고 중근 마이너스 3을 가지는 2차 방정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전개하면 됩니다. X제곱 6x 더하기 9가 0이 되고, 그러면 4x제곱 4, 6, 24x 9, 4, 36은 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 24가 되고 3b가 36이 된다. 그래서 a는 24, 3b가 36이니까 b는 3으로 나누면 12가 되겠다. 그래서 a 더하기 b 하면 36.